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그랜저 아이지 한 대를 찾아왔습니다. 또 우리 고객님들, 아, 또 그랜저야, 또 그랜저 아이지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조팀장은 고객님들 실망시켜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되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예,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 보십시오. 예, 마음에 드실 겁니다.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어, 이 차량은 이제 고객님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옵션, 예, 스마트 센스팩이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 형식의 모델이고요. 어, 연식이 그래도 이천십칠 년형이나 뭐 이천십육 년형에 비해서, 어, 아주 최근 연식의 차량이에요. 어, 주행거리는 약 구만 천육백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항공기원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차량 아주 좋아요. 색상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가장 무난한 색상이죠. 예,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제 지금부터 저하고 이 차량, 음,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 외관부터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그랜저IG, 예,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랜저 아이지는 스마트 센스팩이 있어도 이렇게 앞에 레이더 보호하는 보호판이, 예, 이 엠블럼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예, 따로 찾지 마세요. 어, 헤드램프는 프로젝션 헤드램프로 들어가 있고요. 예, 예, 엘이디 주간주행등 이렇게 같은 자리에 함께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엘이디 안개등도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음, 앞바퀴 휠 보시면은, 예, 깨끗하죠? 예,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어, 많이는 안 남았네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 있어요. 도어 쪽 보시면은, 예, 문콕, 뭐 오염, 스크래치 없이, 예, 아주 깨끗하고요. 뒷바퀴 휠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도 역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 있네요. 음, 뒤쪽 범퍼 트렁크 쪽도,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는, 예, 아주 이뻐요. 예, 그랜저IG 테일 램프는 정말 이쁩니다. 어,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는 아닌데 이렇게 원터치로 열리니까요. 예, 크게 불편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안쪽도, 예, 깨끗하고, 예, 아주 넓죠? 넓습니다. 음, 조수석 쪽 뒷바퀴 휠도 보시는 것처럼, 예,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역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 있고요. 어, 도어 쪽도 보시는 것처럼, 예, 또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는 보시는 것처럼 후측 반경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예, 앞바퀴 휠 보시면은 앞바퀴 휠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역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 있네요.
음, 이 차량은 이제 뭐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예, 외관은 뭐 크게 흠집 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정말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한번 좀 볼게요. 음, 뒷좌석 도어 트림 보시면은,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음, 이렇게 수동 커튼도, 예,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시트는, 예, 그냥 보시는 그대로예요. 깨끗하죠? 예, 뭐 어디 속이는 거 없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이 차량. 그리고 armrest 보시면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 예, 다이얼 이렇게 있고요. 어, legroom 보시면은 legroom도, 예, 아주 깨끗합니다. 앞좌석으로 이제 가볼게요. 음, 앞좌석 보시면은 앞좌석 도어 트림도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음, 메모리 시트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보시면은요, 어, 요게 이렇게 약간의 주름만 있고요. 음, 앞좌석 시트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이제 이 차량 스마트 센스팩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음, 차선 이탈 경보 이렇게 있고요. 예, 후측방 경보는 이제 기본 적용입니다. 그리고, 어, 계기판 조명 조절 버튼, 그리고 헤드램프, 예, 각도 조절 다이얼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센스팩에는 이제 반자율 주행하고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어, 긴급 제동, high beam assist 이렇게가 함께 있는 옵션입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시동도 걸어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스마트 키도, 예, 두 개 그대로 있네요. 어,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이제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예, 예, 뒤쪽 후방 카메라도, 예, 아주 잘 나옵니다. 어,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프로토 공조기, 그리고 어, 익스클루시브 모델은요, 이렇게 조수석, 운전석 양쪽 통풍 시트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물론 열선 시트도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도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기어박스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전자 파킹 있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 예, 드라이브 모드 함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단 보시면은 하이패스 이씨엠 룸밀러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 보시면 이렇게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자리를 하고 있네요. 핸들 오른쪽 보시면은, 예, 이 차량, 예, smart cruise control, 예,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래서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어, 블루투스 휴대폰 모드, 그리고 오디오 모드가 이렇게 한, 한 자리에, 예, 자리하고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은 구만 천육백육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제조사에서 엔진 미션, 예, 보증을 해드리는 차예요. 그러니까 고객님들께서 뭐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죠. 예, 엔진 미션, 예, 제조사에서 보증을 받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조수석 쪽 보시면은 조수석 walk-in 버튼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해요. 정말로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도, 예, 아주 깨끗하죠. 음. 어, 이 차량 뭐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고객님들이 아주 좋아하실 만한 차량이에요. 엔진 미션 보증도 아주 남아 있고요. 그리고, 어, 스마트 센스팩이 이렇게 또 추가로 들어가 있고, 어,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예, 뭐 원래, 어, 옵션이 좀 많은 차량인데, 예, 이 차량은 뭐, 어, 스마트 센스팩 추가 들어가 있고 차량 상태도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자, 지금까지 조 팀장과 함께 살펴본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모델, 어, 차 너무 좋죠? 예, 고객님들 마음에 쏙 들 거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 오늘도 조 팀장 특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찾아라 중고차에서는요 이천칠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고객님들 비교하실 수 있는 사이트 들어가셨고요. 연식과 주행거리와 그리고 옵션 한번 체크하시면서 비교를 하시면은 확실히 싸다라는 거를, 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요, 예, 상단 보시면은 지금 저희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쪽으로 고객님들 원하시는 시간, 예, 궁금하신 점, 예, 언제든지 전화 문의하십시오. 이 조 팀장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이렇게 조 팀장이 좋은 차를 찾아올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